좀 멀리서 찍어.
응.
근데 화면에 이게 뭐 뜰 거야. 그 바로.
근데 너 진짜 잘 어울린다. <laughs> 채팅 봐봐요. 너 이직하자는데?
이렇게 하자고?
어. 폐지주우러 다니래.
<laughs> 괜찮다.
엄청 불쌍해 보인대, 너. 앵앵이랑 동업하자는데?
그럴까요? 야, 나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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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러!
눌렀어, 눌렀어.
불러?
아, 진짜 승재 머리 하고는 진짜. 오홍이가 너 닮으면 안 돼, 근데. 야, 너 운전 똑바로 해. 잘하는 게 뭐야. 근데 나 약간 당한 것 같은데? 아빠? 나 산책시켜준다고 했는데 산책이 아니라 일을 시키는 것 같은데? 야, 교통사고 나. 조심해. 운전 똑바로 해. 교통사고 난다고. 잘했네. 역시 일종. 창민아, 그냥 차 사지 말고 리어카 사.
맞는 거.
그니까 너랑 딱 맞아. 거기다 오홍이 태워. 여기서 차 긁으면 진짜 레전드다. 저기 다 새 차 같은데. 근데 리어카도 되게 거지 같은 거 빌렸대. <laughs> 아, 너랑 너무 똑같아. 아빠 주차, 주차.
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쇼핑을 하실 때 귀중품이나 지갑 또는 노약자분에게 맡기시면 분실 우려가 있습니다.
도망칠까요?
아, 이것만 타면 끝이야, 벌써.
물티슈. 여기 있다. 이거다, 애기 거. 이거 말씀하시는 것 같다, 애기.
그거 맞아요?
이거. 이게.
알았어. 자. 기저귀, 분유, 찾아, 요, 쌀도.
너는 그냥 손에 잡히는 거 바로 사냐? 가격도 아예 안 보고? 어.
분유 어디 있어요, 분유?
근데 분유도 이게 애기들 먹는 그게 단계가 있지 않아?
아, 그 알아서 그거 거의 다 알아서 하실 거예요. 네? 그 하나하나 그 내가 어떻게 다 해줘야 되는데. 오? 이거 뭐야? 뭐예요?
니 알아서 사세요.
이거냐고?
내가 어떻게 알아? 내가 애 지금 분유 줘봤냐? 니가 알아서 사. 왜 내 눈치를 보세요?
이게 분유인가요? 분유예요?
분유는 사지 말래. 좀 읽어, 청민아. 어, 애기들 과자를 사.
아니, 당신의 의견 말고 우리 형님 누님들의 의견을 좀.
진짜 죽는다.
예?
죽는다.
죽는다고요?
그렇게 막 사면은 다 버리고 못 쓰신대.
이 정도면 됐지?
아니, 창민아, 이거 여기 앞에 써있잖아.
뭐라고 써있어?
걷기 시작하는 아기 이런 거 써있잖아. 아장아장 걷는 아기 뭐 이런 거 써있네.
그래, 저 단계별로 샀잖아. 됐어, 이제.
아까 하기스랑 또 어떤 거 말씀하셨는데? 브랜드를 두 개로 가, 논하자. 아, 근데 이거 박스로 달라고 하면 박스로 주실걸?
그래. 아, 그냥 이걸로 해.
그럼 우리가 들고 가기 편하지.
박스가 어디 있는데?
아니, 이거 직원분한테 말하면 박스로 주실 거야. 한 박스에 몇 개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.
사장님!
일 단계 세 개 들어가 있어요. 한 박스.
어, 세 개. 또 더 박스 더 있나요?
아니요?
일단 그거 더 주세요.
하나, 둘, 세 개. 일 단계.
어, 이게 다예요?
예, 예, 일 단계는.
애국자 지나갑니다, 애국자. 애국자 지나갑니다, 애국자. 애국자입니다. 돈 받으시오. 돈 받으시오. 애국자입니다.
야, 나 쳐다보잖아. 창피하면 내 몫이야, 왜.
애국자입니다. 챔피언 말해, 각자 가게.
아, 진짜. 모홍이 아빠 진짜 멋있죠? 빚도 있는데.
돈은 있다가도 없는 거 없다가도 있는 거야.
그니까, 빚도 있는데 이렇게 기부까지 하고. 어, 얼마? 생각보다, 어, 사십이만 원 나왔어요.
아, 또 에, 에스코트, 파킹, 파킹, 파킹 해주세요, 파킹. 뭘 찍어요, 이거요? 왜 찍어요, 왜 찍어? 평생 이걸로 들어온 사람이 없어요? 난리 났어요! 저에게 엠브이피예요, 엠브이피. 어, 예, 이렇게요? 오늘 첫째 뽑았다고 이제 축하, 추, 축하도 듣고,
내 몰래, 몰래.
볼펜 가져와서 여기, 그, 그냥 잘 쓰시라고 해 써놔야 될 것 같아. 이게 잘 쓰라고 안 해놓으면은 괜히 이거 누가 놓고 간 걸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안 쓸 수도 있을 것 같아. 이거 빚져서, 빚져서 한 거야. 빚져서 기부한 거야. 빚져서 가, 기부한 거야. 신용카드 삼 개월 해가지고.